<laughs> 션이 꽃받침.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위뷰티 압구정점 매니저 박설희라고 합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 제가 이야기해드릴 주제는요, 광대예요, 광대. 그래서 오늘은 광대가 예뻐질 수 있는 셀프 마사지 아니면은 광대가 커지는 원인 등 다양한 주제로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. 그러면 첫 번째 게스트분 먼저 모셔보도록 할까요? <laughs> 오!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먼저 자기소개 먼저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<laughs> 소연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위뷰티 관리 받으면서 좀 어떠셨어요? 느낀 점이라든지.
어, 저는 이중섭 관리를 진짜 많이 받잖아요, 쌤한테.
네. 그쵸, 그쵸.
그래, 그래가지고 주변에서 진짜 위뷰티 효과를 진짜 많이 물어봤고, 개인적으로 저도 그 약간 시술보다 정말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.
네. 아오, 역시, 아, 표현님도 항상 웃는 상이잖아요. 저처럼.
맞아요.
<laughs> 그러다 보니까 항상 광대가 승천이 있단 말이에요.
맞아요.
그래서 집에서 괄사를 쓰시는 것도 좋지만은 오늘은 괄사 도구 없이 내 손으로 삼 분 안에 얼굴 성형할 수 있는 셀프 마사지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선생님, 그러면은 오른쪽 왼쪽 얼굴 이렇게 거울 보거나 아니면 했을 때 어느 쪽이 더 크게 느껴지세요?
쪽?
오른쪽인가요?
어, 왼쪽입니다.
아, 왼쪽.
네.
그러면은 네, 왼쪽 먼저 해주시고요. 저는 오른쪽이 크기 때문에 오른쪽 먼저 관리할게요. 한번 따라해 주세요. 자, 이렇게 눈꼬리 끝에서 눈 앞머리까지, 눈꼬리 끝에서 광대까지 가로로, 가로 방향으로 갈 거예요. 검지를 이용해서요. 눈꼬리 끝에 올려놔 주시고요. 네, 그대로 앞 광대 있는 데까지 부드럽게 둥글려 주세요. 네. 벌어진 광대가 모아지는 동작입니다. 둘, 네, 그러면은 두 번째 동작 해볼게요. 우리 이렇게 가로로 내려왔잖아요. 이번에는 눈꼬리 끝에서 이렇게 세로 방향으로 삼 등분 내려오겠습니다. 눈꼬리 끝에 손 얹어주시고요. 그대로 광대 라인까지 짧게 짧게 굴려주세요. 둘. 이야, 이게 소연님이 효과가 굉장히 많이 <laughs> 들어오셨는데요. 이번엔 눈 중앙. 네, 여기서 똑같이 둥글둥글둥글둥글. 네, 둘. 자, 이 다시 삼 번 동작이에요. 눈 앞머리에서부터 광대 라인까지 그대로 일직선으로 검지를 이용해서 세 번 둥글려 주세요. 네, 삼 번 동작입니다. 눈꼬리 끝에서 그대로 옆에 측두부를 따라서 끌어올려주세요. 둥글둥글둥글둥글. 네, 둥글둥글. 열받고 스트레스 받으면은 관자놀이 옆에 되게 지끈지끈 아프시잖아요. 그 자리까지 쓸어 올려주세요. 셋. 모든 동작은 아홉 번씩. 네. 아홉. 네. 마지막으로 우리 림프 배농 한번 해볼게요. 고개를 살짝 옆으로 돌려주시고요. 네. 이렇게 반대편 손을 한번 들어주세요. 네. 그래서 귀 뒤에 움푹 튀어나온 곳에 이렇게 손을 얹어주시고요. 그대로 쇄골 앞머리까지 한번 쓸어내려주세요. 하나. 이 동작은 너무 강하게 하면은 얼굴이 오히려 붓고요. 가장 부드럽게 쓸어내려 주셔야지 얼굴이 맑아지고 얼굴 붓기가 빠질 수가 있습니다. 네. 마지막 한 번. 오, 잘하셨어요. 얼굴 한번 클로즈업 한번 해보실까요? <laughs> 슈님 꽃받침. <laughs> 어떠세요? 이렇게 화면에 비추셨을 때 광대 라인?
저 좀 정리된 것 같지 않나요?
<laughs> 선생님도 워낙에 굉장히 잘 웃으시는 분이기 때문에 눈이랑 입이 항상 다 웃으시잖아요. 이렇게 되셨을 때는 광대의 근육 또한 굉장히 예쁘게 바뀌게 되세요. 그래서 광대 라인이 항상 화나 계시는 분들보다 라인이 매끄럽고 하트 모양으로 정말 예쁘시거든요. 오늘 잘 따라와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우리는 그러면 내일 모레 만날까요?
감사합니다. 네.
좋아요.
쌤 좋은 하루 되세요. 다리 감기 조심하세요.
감기 조심하시고요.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그러면은 다음 게스트분 한번 모셔볼까요? 제가 아이디만 한번 볼게요.
안녕하세요.
오, <laughs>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<laughs>
어디 사는 누구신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전 대구 사는 스물여섯 살 황미나라고 합니다. <laughs>
이야, 예쁜 나이 미나님, 나이도 얼굴도 너무 예쁜데요. 고민이신 부분이 있을까요?
감사합니다. <laughs> 아, 제가 광대가 일단 요쪽이 조금 넓은 것 같아서 여기 부분 축소시키고 싶은데 부분이 조금 넓은 것 부분 조금 축소.
네. 아, 아, 그쵸.
<laughs>
맞아요. 그러면은 미나님, 제가 하나하나 체크해 볼게요. 평상시에 화가 많이 나세요?
네, 화가 좀 많이 나요. <laughs>
오, 화가 많이 나시는구나. 그러면은 음식 씹는 거, 드시는 것도 좋아하세요?
네. 아, 네네. 먹는 것도 좀 좋아하는 편이라서 화가 나면 받으면 일단은 먹는 걸로 <laughs> 일단은 그렇게 해결하고 있어요.
어, 주로 어떤 거 위주로 드세요? <laughs> 어, 그럼 안 되는데. 광대가 자꾸 벌어지시는데.
그러니까요.
평상시에 느끼셨을 때 광대 어느 쪽이 더 크게 느껴지세요?
네. 어, 사진 찍을 때도 일단 또 오른쪽 부분이 좀 더 더 <laughs> 크게 느껴져요.
오른쪽이.
네.
네, 그러면은 오늘은 오른쪽 광대에 셀프 마사지 한번 해보겠습니다. 먼저 고개를 살짝 측면으로 돌려서 제가 봐드릴게요. 이렇게 귀 윗부분 있죠? 헤어라인 난 곳.
네.
자, 여기서부터 귀 아래까지 가볍게 검지손가락을 이용해서 일직선으로 쓸어내려주세요. 네. 자, 이렇게 사선보다는 정말로 이렇게 귀 앞에 일직선이에요. 귀 위 헤어라인 난 곳에서부터 그대로 귓볼까지 일직선으로 쓸어내려주세요.
음.
모든 동작은 아홉 번씩 진행하겠습니다. 네. 잘 따라해 주셨나요? 그러면은 두 번째 동작을 알려드릴게요.
네.
자, 그 전에 일 번 라인이 귀 바로 앞부분이었다면은 이번에 이 번 동작은 일 센티미터만 앞으로 이동하셔서 똑같이 반복해 볼게요. 자, 귀 위 헤어라인 난 곳에서부터 그대로 일직선. 하나, 넷, 다시 둘, 여덟,
이렇게.
아홉. 네, 잘 따라해 주셨나요?
네.
그러면은 세 번째 동작 알려드리겠습니다.
<laughs>
반대편 손으로요, 뒷목을 한번 감싸주세요. 이렇게 목 뒤에 헤어라인 난 곳 있죠? 목 뒷덜미 부분. 제가 살짝 돌아서 이렇게 하면은 보이실까요?
네. 안에 보여요.
네, 이 뒷목에서부터 그대로 이, 삼, 사지를 이용해서 어깨 끝까지 쓸어내려주세요. 네, 오, 네, 맞습니다.
반대손으로.
여덟, 아홉, 네, 정면 한번 볼까요? 꽃받침에서 한번 보여주세요. <laughs> 이렇게 옆에 광대 라인 한번 만져보실까요? 음, 라인 지금 느껴지기에는 어떠세요? 훨씬 더 부드러워지셨는데.
아, 네네네. 어, 만졌을 때 좀 아까보다는 좀, 더, 아까는 좀 딱딱했는데 지금은 좀 괜찮아졌어요.
네, 그리고 아, 에, 이, 오, 우 한번 해보실게요.
계속 반복하고. <laughs> 아, 에, 이, 오, 우.
네, 움직였을 때 안면 근육 동안 안면 근육도 관리하신 쪽이 훨씬 더 부드러우실 거예요. 편안하시고.
음, 했는 쪽이 더 부드러운 거죠.
네네, 맞아요, 맞아요.
<laughs>
<laughs> 혹시 오늘 동작이 너무 어려우시거나 아니면은 질문 있으실까요?
아니요, 되게 편안하게 잘 해주셔가지고 괜찮아요? <laughs>
그래서 오늘 알려드린 셀프 동작을 아침, 저녁으로 토너 로션 바르시고 따라하시면은 가장 간편하게 돈 들지 않고 얼굴 라인이 매끄럽게 예뻐지실 수 있으세요. 오늘부터 꾸준히 한번 따라해 주시고요. 어렵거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글 남겨주세요.
네.
답변 드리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오늘 영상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네, 오늘은 게스트 두 분을 한번 모셔보고 광대에 대해서 얘기를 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. 아, 위뷰티가 궁금하시다면은 아래 영상, 아래 링크 꼭꼭 눌러주세요.